곰순TV. 안녕하세요, 곰순TV입니다.
안녕하세요, 곰순아빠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온 가족이 모여서 또 브롤스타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잼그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석 10개를 모아서 승리하세요.
네, 가운데로 가고 있습니다.
네, 곰순아빠가 왼쪽, 곰순엄마가 오른쪽, 곰순님이 가운데에서 지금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곰순아빠 벌써 시작부터 죽어서 지금 가운데를 상대팀이 점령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곰순 엄마는 뒤에서 활동을 해야 됩니다.
아, 곰순아빠 다시 죽었네요. 지금 상대팀이 워낙 강한 것 같습니다. 지금 5대 0으로 지금 지고 있고요. 네, 지금 상대팀이 독가스 같은 거를 지금 계속 내뿜고 있는 것 같은데 말이죠.
네, 저 엠즈라는 캐릭터가 좀 짜증나는 캐릭터입니다.
아, 엠즈 캐릭터군요. 저 캐릭터 한번 곰순님이 브롤스타즈 대회에서 했던 캐릭터입니다. 엠즈.
네, 계속 죽습니다. 저희.
네, 곰순아빠가 한 명 처치했고요. 네, 엠즈를
네, 곰순 아빠가 엠즈까지 처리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대단합니다.
엠즈를 처치했습니다. 곰순아빠 지금, 아, 곰순아빠.
뒤로 가야 됩니다, 곰순 아빠.
하지만 하나를 먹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6대6 동점인 상황에서 지금,
네, 곰순 엄마 뒤로 와야 됩니다.
아, 엄청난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지금 혼돈 상황. 지금
네, 곰순 아빠 먹을 때가 아닙니다. 가야 됩니다.
지금 적들이 많이 숨어 있는데요. 한 명만 죽으면, 아, 안타깝습니다. 지금 8개 가지고 있던 플레이어가 지금 숨어 있다가 찾지를 못했어요. 자, 다음 경기 한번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잼그랩 다시 보석 10개. 자, 이번 매칭은 어떤가요, 곰수님?
이번 매칭은 안전합니다.
안전한 매칭. 곰수님께서 안전한 매칭이라고.
아까보다는 괜찮습니다. 아까보다는 괜찮아요.
캐릭터가 아까보다는 상당히 좀 괜찮은 그런 매칭. 지금 상대팀 불이 공격을 엄청나게 퍼붓고 있습니다. 네, 4대0으로 앞서나가고 있는 곰순팀, 곰순가족. 네, 상대팀 지금 다, 아, 네, 숨어있다가 나와서, 네, 한 번에 죽었죠. 네, 한 명씩 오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지금.
네, 이번 차례는 니타가 왔습니다.
리타 지금 죽었고요.
네, 그 다음 제시.
네, 한 명씩 지금 와서 죽고 있는, 서로서로 지금 죽고 있는데 말이죠. 이거 뭔지 모르겠습니다.
네, 또, 이제 불이 왔어요.
네, 한 명씩 와서 <laughs> 지금 차례대로 와서 죽고 있는 상대팀입니다. 아, 지금 벌써 10개 모았죠. 곰순 아빠도. 지금 상대팀이 와서 다 모았죠. 곰순 아빠도. 지금 상대팀이 와서 다 먹었습니다. 지금,
곰순 아빠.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아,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 대역전패를 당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지금 다시 역전! 지금 뒤로 와야 됩니다. 지금.
곰순 엄마.
네, 곰수님 뒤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곰순 엄마.
곰순 아빠가 앞에서, 네, 막고 있습니다.
곰순 아빠.
네, 재역전에 성공해서, 네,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재역전에 성공해서, 네, 아주 지금 치열하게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는 그런 경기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구석에 숨어 있다가 갑자기 죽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했니? 아직 안 했는데? 얼른 해.